여보, 우리 동생들이 만나기만 하면 그 호흡기 안 끼는 거 허락에 싼 게 우리 허락 저거 뭐야 내일 나갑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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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애들도 아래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애들하고 상의해서.
애들한테 뭘 상해요. 그런 것을 애들이 허라고 할 것 같아요. 아이고.
애들은 하라고 안 할지라도 그래도 애들도 아래해줘요.
그런 게 몰래 가서 하고 와. 하고 오면 애들도 할 수 없죠.
네.
뭐 신청하러 가시는 그게 뭐예요?
그 호흡기 안 끼는 거. <coughs> 자식들이 그거 번연히 부모가 호흡기 빼면 죽을지 아는디 어떻게 자식으로 호흡기를 일단 꼈는디 빼겠어. 그게 아예 끼지 말아야 해. 죽게 생긴 사람은.
무거운 마음까지 짊어지고 집으로 돌아온 현옥 씨. 그래도 자신을 도우려는 남편을 보니 속상한 마음이 조금은 풀어진다.
오메, 설거지까지 다 했고 우리 신랑 최고네.
퇴직을 한 남편은 종종 집안일을 거들어준다.
나 힘들어.
일하느라 현옥 씨는 밥때도 놓쳤다.
이제 일 좀 적당히 해. 응?
근데 그게 되냐고, 적당히가. 나도 적당히 하고 싶어.
일을 적당히 해야지. 예.
근데 그게 적당히 되냐고.
이제 건, 건강이 최고야, 건강이.
하던 끝이니까 하는 거야.
사장이 된 후로 쉴 새 없이 돌아가는 현옥 씨의 일상. 집에 돌아와서도 일을 놓을 순 없다. 대추를 내오는 현옥 씨. 그동안 대추씨 빼는 일은 부모님이 전담해 왔지만 이제라도 조금씩 부모님의 수고를 덜어드려야 할 것 같다.
이렇게 씨를 빼고 이 씨. 이거 중노동이 중노동. 이거 해도 허리가 얼마나 아픈지. 만약에 엄마 아버지 안 계시면 이거 누가 까주냐고, 대추 씨를. 그래서 호떡 장사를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어. 이거를 다 빼줘야 되는데 지금은 다 빼주니까, 응? 하지.
장인 장모님 안 계시면 이제 그만해야지, 이 사람은 뭐 언제까지 할 건데.
아, 더 해야지.
돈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응. 엄마 아버지가 하던 끝이니까, 응? 응? 그렇잖아. 응? 대를 이어서 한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건데. 응? 다른 사람들은 응? 이거 하고 싶어도 못해. 기술 없어서. 근데 나는 기술자잖아, 이제.
오늘도 아버지는 제일 먼저 나와 장사 준비를 한다. 오전 여덟 시부터 시작되는 장사. 이른 시간인데도 호떡을 사기 위해 단골 손님이 찾아왔다.
오늘 이제 개시하신 거예요?
네, 개시했어요. 네, 지금 사가신 분은 어, 장날마다 오셔갖고 두 개씩을 사가요. 네, 왜 사가냐면 아내분이 아프시대요. 어, 근데 우리 호떡만 먹으면 돼요.
아버지가 바쁘게 호떡 굽기에 한창인 그때 어머니도 일을 돕기 위해 시장에 나왔다.
그렇게 아침부터 드시는 약은 뭐예요?
혈압약, 저거 뭐요, 피 묽어지는 약, 당뇨약.
해가 거듭될수록 아픈 데도 많아지고 먹는 약 개수도 늘고 있는 어머니. 아버지 역시 몸이 예전 같진 않다. 평생 해온 일이라 하고는 있지만 하루 종일 시장에서 일을 하는 게 이제는 쉽지만은 않다.
앞으로 한 몇 년이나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나는 조금 오늘 저 몇 년이고 몇 년이라는 것은 그건 없고, 나는 조금 그러면 이제 허리도 아프고 이 어깨도 아프고 그래서 종일 이거 앉았들 못해. 그런 게 몇 년이라는 것은 언제 몇 개월이네 몇 년이래 그건 장담 못해.
아흔이 다 된 나이에 쉽지 않은 일이다.
이제 힘들으셔갖고 그냥 사이사이 조금씩 조금씩 하시고 또 바람 쐬고 오셔갖고 이제 알 만드시고 옛날처럼 하루 종일 못 하세요. 연세가 있으셔갖고.
어머니랑 교대해 주실 분 없나 봐요.
우리 영감. <laughs> 우리 영감 이제 와야지.
아, 아, 아버님 오시면 이제, 이제 잠깐 교대하시는 거예요?
예. 이제
안 오시면 불러야지. <laughs>
작년까지도 저렇게 힘들다고 안 했는데 금년에는 포장 좀 거달아주고 와도 아무것도 않고 저거 뭐야 왔는데도 힘들다게 쌓고.
손을 놓고 싶어도 찾아오는 손님들을 보면 그만둘 수도 없는 일. 딸을 도우려는 마음으로 나오지만 힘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다.
아, 힘들다.
나 만, 만들라고?
응. 우리 딸 며느리들 밥 하나도 못 먹었어. 점심.
아침에 일곱 시 반에 빵을 쪄놓고 잠깐 그 아버지 식사할 때 그때 먹어야 되는데 그때를 놓쳐갖고 손님이 워낙 막 줄로 서니까 보통 빵 아니 밥을 먹을 새가 있어야죠. 아까는 너무 배고프더만 지금은 이제 배고픈지도 모르겠어. 너무 지쳐갖고.
정신없었던 오늘 장사도 마무리가 돼가고 어머니는 오늘도 지친 몸을 이끌고 점포를 나선다. 이 힘든 일을 자식에게 물려준 게 맞는 걸까? 장날이면 어머니는 생각이 많아진다.
내가 해본 결과 어려운 게 안 해봐서 모르는데.
언제까지 장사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몰라. 금년 내, 내년에는 도와줄라는지 안 도와줄라는지 모르겠어.
남들은 장사가 잘 돼 부럽다고 하지만 그게 일상이 된 가족들에겐 때론 고달픈 밥벌이가 되기도 한다.
저 힘들어요. <laughs> 지금 연장 오 일 일해가지고 김장도 하고 장 준비하고 장사하고 하니까 조금 힘드네요. 너무 바쁘니까 장사가. <laughs>
일의 끝도 하루의 끝도 있는 법. 힘든 하루도 그렇게 바쁘게 지나간다. 다음 날 아침. 하루 쉴 만도 한데 오늘도 현옥 씨는 일찍부터 일을 나왔다. 가게를 물려받으면서 달라진 일상.
오늘은 저 혼자 일하는 날. 장 보고 그 다음 날은 힘들으니까 다들 쉬는데 저는 할 일이 너무 많아. 뭐 청소도 해야지, 김치도 담궈야지.
부모님 그늘에서 일할 때가 편했다 싶다.
그래도 다른 사람은 하루라도 쉬잖아요. 저는 쉴 새가 없어.
힘들어도 어머니를 위한 선택이니 후회는 없다.
저희 엄마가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뇌경색으로 어, 저기 중앙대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또 퇴원했다가 또 입원했다 <laughs> 퇴원했다가 막 반복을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못하게 제발 좀 하지 말라고. 허리도 이렇게 꼬부라졌잖아요. 막 저녁이면 다리가 아파갖고 아버지가 막 장보고 막 아들이, 아들이 뭐 아버지가 주물러도 나오시는 거예요. 자기가 어떻게 될 것 같다고 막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안 되겠다. 그러면 장날만 나와라. 그러니까 장날만 나오셔서 장을 보니까 자기 살 것 같다고. 그래서 반대를 못해요.
처음 장사를 돕게 된 것도 가업을 물려받은 것도 모두 부모님을 위한 그 마음 하나에서였다. 그 시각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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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도 앓아눕는 어머니. 매번 장에 다녀온 다음 날이면 반복되는 일상이다.
다리도 안 좋고 다리도 아프고 장단지도 아프고 허리도 안 좋고 그 지팽이나 저 밀차 의지하는 건 어디 못 돌아댕겨. 여보, 우리 동생들이 만나기만 하면 그 호흡기 안 끼는 거 허락에 싼 게 우리 허락 저거 뭐야 내일 나갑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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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애들도 아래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애들하고 상의해서.
애들한테 뭘 상해요. 그런 것을 애들이 허라고 할 것 같아요.
애들은 허락을 안 할지라도 그래도 애들도 아래야죠.
그런 게 몰리 가서 하고 와. 하고 오면 애들도 할 수 없죠.
네.
뭐 신청하러 가시는 그게 뭐예요?
그 호흡기 안 끼는 거. <coughs> 자식들이 그거 번연히 부모가 호흡기 빼면 죽을지 아는디 어떻게 자식으로 호흡기를 일단 꼈는디 빼겠어. 그게 아예 끼지 말아야 해. 죽게 생긴 사람은. 그게 그거 혀다 놓는 거 다 부모 저그 자식 부모 있는 사람들은 그거 혀다 놓는 것이 참 좋을 것 같더라고.
진작부터 아내가 하자고 했던 일. 남편의 고민이 깊어진다. 다음 날 결국 부부는 연명치료 거부 신청을 하기로 한 모양이다.
이거 드시고요.
예.
저기 어, 주민등록증 갖고 오셨죠?
예, 갖고 왔어.
예, 예, 예. 아버님 이거, 어머님 이거 무슨 뭐 하러 오셨는지 기억하세요?
이, 저, 그, 예를 들어서 갑자기 병원에 가면
그, 저,
네.
쓰러지고, 쓰러져서 가든지, 혈압으로 쓰러져서 가든지, 여러 가지 가면 호흡기를 끼지 말고 그냥 병원에서 있다.
네. 네, 네, 네. 음. 그러면 아버님도 그런데 그런 생각으로 오신 거예요?
예.
하려면 그냥 같이 해야지.
연명의료결정법은 회생 가능성이 없는 환자에게 연명의료를 중단할 수 있도록 한 제도이다.
이천십팔 년도 이월 사일 날 법이 생겼지만 이렇게 어르신들만 하시는 게 아니라 십구 세 이상 열아홉 살 넘은 사람 대한민국 국민은
예.
음,
누구든지 할 수 있게 만들어진 법이에요, 어머니.
음,
고민이 되시면 금방 철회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 아니, 그건 없어.
제가 요렇게 다 하신 거는 자녀분들, 자녀분들하고 다 공유하실 거죠? 나 이런 거 했습니다. 나 이런 거 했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거 말씀 안 하시면 안 돼요.
자식들을 생각하면 미룰 수 없는 결정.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내 손으로 직접 신청해 놓고 싶어 결정을 내렸다.
잘 완료됐고요.
예, 예.
마음 푹 놓으시고 계셔요.
예.
마지막에 한번 사용하시는 거니까 예, 편안하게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예.
또 받으시.
요새, 요새 난 아직 건강해요.
예, 그러시니까요.
건강한 것이.
자식들이 알면 상의도 않고 결정했다고 난리가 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결정하길 잘한 것 같다.
그냥
종종 말씀하셔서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갑자기 결정을 내릴 줄은 몰랐다.
쓰러져서 죽게 생겨서 간, 병원에 가면 의사들은 호흡기, 호흡이 지대로 안 된 게 호흡기 끌려냐고 하면 자식을 위해서 끼지 마라 그냥. 죽게 생겼으면 그냥 놔두었다가 조금 고통스러워도 있다가 죽는 게 낫지. 그거 호흡.
갑작스런 결정에 당황한 며느리. 정작 부부는 편안해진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간다. 자식들을 위해 자신들을 위해 선택한 결정. 부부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무슨 일인지 아침부터 올케가 시누이를 찾아왔다.
형님, 어제 엄마가 어제 그제? 그 철이가 그러는데 그 호흡기 연장 안 하는 거 그거 신청하고 왔대. 이제 나중에 나, 저기 돌아가시고 아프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 호흡기 끼지 않는 걸로 신청. 응.
아니 자식들하고 사이가
얘기도 안 하고 가서 하고 왔대야.
헐.
어떻게요? 엊그저께 했는가 봐. <laughs> 하고 왔나 봐. 아이고, 못 살겠어. 응? 아버지도 엄마가 하, 하자 그러니까 같이 한 거지, 아버지도. 아버지 끌려가서 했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응? 대체가 왜 그런디야?
엄마는 이제 자식 생각해서 그러는 거지. 나도 나중에 할 건데? 내 자, 자식이 없잖아, 나는. <laughs> 나 연장하면 안 돼, 나는. 연장 안, 해, 안 해야 돼, 나도. 자식이 없으니까. 있어도 고생이잖아, 자식이. 나도 하려고.
나는 안 할게요.
나는 할게요.
나는 안 할게요.
엄마, 아버지가 했으니까 나도 해야 돼. <laughs>
그거를 왜 그렇게 하냐고. 한번 말이라도 하지. 응? 평생 고집을 부리더만.
엄마 고집을 이길 수가 있나?
올케 얘기를 듣고 바로 부모님 댁으로 달려간 현옥 씨.
철이가 그러는데 어디 갔다 왔다며?
그죠?
아니 그런 데는 왜 가? 어?
뭐가 저거 뭐요?
아니
죽을 때 뭐요? 호흡기 안 끼려고 너들 몰래 갔다 왔지.
아니 그거를 우리한테 말이라도 했어?
말하면 너들이 허, 허라고 하냐. 그래서 뭐요?
아니 그래도 자식들한테 물어라도 봐야지. 어? 공단에 가서 연명치료 안 한다고 하면 막상 아프면 자식들이 호흡기를 응? 끼야지. 그거를 안 껴주겠어?
아이 죽을 때 호흡기 끼면 뭐디요? 돈만 들어가지.
아휴, 참.
그런 일아 혀. 뭐 다 들여놓는다고더라.
아니 아니 응?
그거 벌써 해놔야 한다고.
아니 왜 이모들의 이야기만 듣냐고.
아유, 그거 현우 다 해놨어.
어?
뭐,
아 이모들 해놨어도 큰아들 알으면 막 당장에 쫓아올 거 아니야. 난리 날 거 아니야.
뭘 난리나.
어? 아버지도 엄마가 우겨서 했지? 응?
당신은,
아버지도 아버지도 엄마가 우겨서 한 거지? 응?
당신, 당신도 허,
그만 저라
오로지 막
허,
허작에서 허작에서 했지.
자식 얘기는 안 듣고 엄마 얘기만 듣잖아.
아무 일 아니라는 듯 얘기하는 부모님. 자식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 현옥 씨는 속이 상한다.
대체 깎고 있어. 이런 걸 뭐 들을까?
야, 야.
뭐 들어? 뭐 들어?
아이, 이미 현운 거가 어떻게냐.
아 취소해.
아이, 뭘 취소해.
아 됐어, 보지 마 그럼.
자식들 반대 바꿀 것 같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을 결심이다.
왜 대충 집어넣고 지랄 갖고 가?
아니, 그건
속상한 마음을 안고 집으로 돌아온 현옥 씨. 남편에게라도 하소연을 해보는데
저기 공단에 가갖고 연명치료 않는다고 그거 신청하고 왔디야. 둘 다. 어떻게 우리하고 상의도 한마디도 없이 그러고 왔는지 화났었어.
뭐 부, 본인 의사를 존중해야지 뭐.
그래도 그렇지.
그 자식들 그 병원비 많이 나갈까 봐 그 걱정되셔서 그러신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 그 어, 엄마 아시는 지인이 그거 호흡기 끼어갖고 어, 한 일 년 넘게 병원 생활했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본인은 이제 안 하겠다 생각을 했나 봐. 그, 그분을 보고 나는 저렇게 안 해야지 그랬나 봐. 철이가
부모님이 어떤 마음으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알기에 그게 더 마음 아픈 현옥 씨다.
본인이 아프면 못한다고 가서 했나 봐. 속상했었어. 그래갖고
부모 마음이란 다 그런 것이리라. 하지만 그런 부모의 마음을 알면서도 속상한 건 역시 자식의 마음. 아무리 설명해도 어려운 게 부모 자식의 마음이다. 일을 하는데도 계속 마음이 불편하고 심란한 현옥 씨. 속상한 마음에 부모님께 큰 소리를 내고 온 게 현옥 씨는 내내 마음에 걸린다.
허리가 고장났지, 다리가 고장났지. 그러니까 속상한 거예요. 근데 거기다 대고 가서 그 연명 안 하겠다고 찐까지 하고 오니까 자식들이 화가 난, 속상하잖아요. 엄마 아버지 하면 눈물 나는데. 그래서 화냈어요. 우리 엄마 아버지한테. 제가 이제 가서 사과를 해야지요.
바로 부모님 댁으로 향하는 현옥 씨. 자신 때문에 속상해했을 부모님을 생각하니 죄송한 마음이 더해진다.
어제 일은 잊으신 건지 엄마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딸을 반긴다.
근데 왜 양말도 안 신고 있어?
아유, 양말 집에서는 답답해서 못 신어. 그리고 양말 신으면 다리가 부어.
다리가 부었네.
야, 지금은 안 부은 거야.
아이고.
장날
그러니까 이런 다리로 맨날 왜 이름으로 나오냐고. 응?
집에 있으면 심심하지.
딸한테 소리도 질러야 되고 잘못한다고. 잉? 너는 그것도 모르냐? 소금도 넣을지도 모르고 그것도 소금도 빠뜨리고, 어? 그러고 이게 몸이 쉴 새가 없, 없었으니까 나도 모르게 짜증났었어. 그래서 엄마한테 미안하다고 하려고 왔어.
괜찮여. 그게 잊어버리지지. 잊어버린 게 살지. 그게 서운한 거 음, 가심이다 두고 저거 옥하게 생각해봐 살겠나.
그치?
금방 이제 그때 당시나 한두 시, 한두 시간은 서운해요. 그래도 이제 지나면 그냥 다 사가라져. 그런 게 자식이고 그, 그런 게 부모요.
그래도 엄마 아버지가 있어서 든든해.
부모님이 계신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른다.
엄마, 이제 내가 짜증 안 내고 엄마 아빠 잘 모시고 장사할게.
그래.
풀어.
알았어.
응.